배를 타고 조금만 나가면 야생 거북이를 볼 수 있다는 말에 scuba diving에 도전해봅니다. 거북이를 찾아 물속으로 뛰어든 두 남자. 사실 스리랑카의 남쪽 바다는 산호초를 터전으로 살아가는 물고기들이 많아 원래부터 scuba diving 명소로 유명한데요. 눈길이 닿는 곳마다 알록달록한 물고기들이 반겨주는 동화 같은 바다 정원. 하지만 정작 보고 싶었던 거북이는 만나지 못했습니다.
온다 온다. 어? Turtle? No turtle.
바다에서 거북이를 만나는 것은 행운이 따라줘야만 가능한 일인데요. 이번에는 해변과 가까운 얕은 바다를 찾았습니다. 이곳 히카두아에선 운이 좋으면 해변 근처에서도 거북이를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깊은 바다보다 더 큰 물고기 떼들을 만나고 기대에 부푼 두 남자. 힘차게 물살을 가르며 거북이를 찾아 바다를 누빕니다. 그때 어딘가를 향해 다급하게 손짓하는 수용. 드디어 살아있는 야생 거북이를 만났습니다. 놀라진 않을까 조심스럽게 다가가 보는데요. 다행히 사람의 손길도 곧잘 받아들이는 순한 녀석. 반가운 마음에 조금 떨어져 거북이를 계속 지켜봅니다. 건강해 보이는 이 녀석처럼 어제 방생한 새끼 거북이들도 다치지 않고 무사히 자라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거북이는 마치 인사하듯 카메라를 향해 고개를 끄덕이곤 다시 바다로 떠났습니다.